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1막에서 갈릴리 사역이 주로 예수님의 기적 사역이었다면 2막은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가르침이 주된 사역이었습니다. 이제 제3막인 예루살렘에서는 더 이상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역은 예수님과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과의 충돌 사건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으로 제3막이 시작됩니다. 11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사건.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에, 곧 올리브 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물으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들은 가서 새끼 나귀가 바깥길 쪽으로 나 있는 문에 매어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풀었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몇 사람이 그들에게 물었다. "새끼 나귀를 풀다니 무슨 짓이요?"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가만히 있었다. 제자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등에 걸쳐 놓으니 예수께서 그 위에 올라타셨다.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 폈으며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잎 많은 생나무 가지들을 꺾어다가 길에다 깔았다. 그리고 앞에 서서 가는 사람들과 뒤따르는 사람들이 외쳤다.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더없이 높은 곳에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다. 그는 거기서 모든 것을 둘러보신 뒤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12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다. 이제 여리고를 떠난 예수님 일행이 예루살렘이 내려다 보이는 올리브산 근처 벳바게와 베다니에 도착합니다. 이때는 유월절 무렵으로서 많은 순례객들이 예수님과 함께 여리고에서 이곳을 거쳐 예루살렘으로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묻혀 조용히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정반대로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제자 두 명에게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새끼 나귀 한 마리를 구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나귀는 메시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스가랴서 9장 9절부터 10절에서 장차 올 온유한 평화의 왕 메시아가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도 타본 적 없는 새끼 나귀를 구하신 이유는 율법에 따르면 특별한 용도로 드려지는 동물은 사용한 적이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쓰시겠다 말하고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앞을 내다보시는 예지력과 권위를 보여줍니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의 등에 걸치자 예수님은 그 위에 올라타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길에 폈고 들에서 꺾은 잎이 무성한 나뭇가지들을 길에 깔았습니다. 사람들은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왕의 입성처럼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호산나를 외치는데 그 의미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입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과 그의 나라가 복되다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왕국을 다시 회복할 메시아 왕으로 인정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대하는 왕은 군사적 메시아 왕입니다. 마가복음에 따르면 순례객들의 환호 가운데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곧바로 예루살렘의 심장부인 성전을 방문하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메시아 왕으로서 뭔가 특별한 행동을 취하셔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의 입성으로 인해 예루살렘이 온통 시끌벅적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예수님은 단지 조용하게 성전을 둘러보신 후 12 제자들을 데리고 베다니로 가십니다. 마치 다음에 일어날 일을 미리 예고하는 듯 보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스꽝스럽기만 합니다. 메시아 왕이 새끼 나귀를 타고 사람들의 겉옷을 마치 레드카펫처럼 사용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황제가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면 분명 다른 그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장면을 통해 자신이 어떤 메시아 왕인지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을 대신해 죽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환영하고 따르는 메시아 예수님은 어떤 왕입니까? 힘과 능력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겸손과 섬김이 세상을 바꾸는 길입니다.